마지막 이론 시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Maze World를 어떻게 코딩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최종 구현할 미로찾기 예제를 다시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그 Gazebo를 실행시키고 액션 서버와 액션 클라이언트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액션 클라이언트를 실행하는 방법은 지난 시간에 보았듯이 로봇을 이동시킬 건데 영, 일, 이, 삼 각각 이 해당 방향에 대응되는 화살표로 표현되어 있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 번 신호를 주게 되면 로봇이 이 번으로 회전한 다음 벽과 부딪히기 전까지 계속해서 직진하는, 다음으로 일 번 신호를 주면 일 번 방향으로 회전한 다음에 벽과 부딪히기 전까지 계속해서 직진하고, 이렇게 해서 어떠한 조합을 줘야 이 로봇이 미로를 탈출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그런 예시였죠. 예를 들어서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제가 이, 일을 주고 더 이상 이제 주고 싶지 않다라고 했을 땐 그냥 엔터를 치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번과 일 번 신호를 받아서 go를 보냈겠죠. 로봇이 이 번 방향으로 움직이고 이 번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피드백을 줬습니다. 다음으로 일 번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피드백을 줬죠. 그리고 클라이언트 단에서도 turning down 이라는 그런 메시지를 줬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왔을 때 이제 최종적으로 로봇이 초록색 박스를 봐야지 탈출한 것인데 지금 보시면 끝까지 가지 않은 것이죠. 그러면 최종 goal response, goal result는 fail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 다시 한번 우리가 사용할 액션 타입을 살펴보면 지난 시간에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우리가 사용하는 액션 타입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이 생겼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custom 액션 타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goal로는 integer 타입의 리스트인 turning sequence를 사용하고 피드백으로는 string 타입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result로는 그냥 bool 형식의 success라는 변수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goal로 그 제어 신호가 담긴 리스트를 주면 그 리스트를 순회하면서 동작을 실행하고 그 중간중간에 피드백은 string으로 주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모든 과정을 다 마치고 나서는 bool 타입으로 초록색 박스가 있으면 true, 초록색 박스가 없으면 false를 보내주게 되는 그러한 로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액션 클라이언트 서버부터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션 클라이언트 서버가 전체 코드는 이렇게 되는데 처음부터 차근차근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우리가 사용할 액션 타입인 custom 인터페이스 액션의 maze를 import 시킵니다. 다음으로 이제 로봇이 특정한 방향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 화살표에 따라서 제가 미리 dictionary를 만들어 놨습니다. 미리 dictionary를 만들어 두었고 나중에 이제 출력할 때 그래서 영 번이면은 dictionary 영 번을 hash하고 일 번을 hash하고 이 번을 hash하고 삼 번을 hash하는 식으로 손쉽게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액션 서버를 만들어 볼 건데요. 액션 서버를 만들 때는 이전에 했던 것과 같이 그 첫 번째 매개 변수로는 우리가 이 액션 서버가 노드에서 바로 실행시킬 수 있는 것이, 노드에서 바로 생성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create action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었죠. 그렇기 때문에 액션 서버의 첫 번째 매개 변수로는 자기 자신의 셀프가 들어가고 클래스 자기 자신이 들어가고요. 두 번째로는 사용하는 액션 타입, 세 번째로는 이 만들 액션의 이름, 네 번째로는 callback들이 들어가는데 지금 저희는 가장 간단한 형태의 액션 서버를 만들고자 합니다. 뭐 cancel callback 이런 것 같은 것은 넣지 않고 execute callback 하나만 넣어주려고 해요. execute callback 내부는 다음과 같이 생겼습니다. 이 부분은 아래에서 계속해서 살펴보죠. 이 아래 부분은 execute callback을 보면 사실 전체 turning sequence를 순회하면서 특정한 방향으로 로봇을 회전시키고 직진시키고 회전시키고 직진시키고 이 중간중간 계속해서 피드백을 publish하는 이러한 로직이 도는데 일전에 봤던 피보나치 예제와 매우 유사하죠. 여기서 제가 사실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메인부인데요. 메인부를 보시면 우리가 multi-threaded executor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multi-threaded executor를 일전에 액션 강의에서 이미 살펴보신 분들은 음, 그냥 이렇게 사용했구나 라고 하시면 되지만 만약에 multi-threaded executor가 강의를 skip하셨던 분들은 이것이 왜 사용되는지에 대해서 살짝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가 서버를 보시면 subscriber가 두 개나 있어요. 그리고 publisher도 있고 심지어 액션 서버도 있죠. 이렇게 여러 개의 작업들이 수행되는데 중간에 load가 걸리지 않게 하도록 위해서 multi-threaded executor가 사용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의 multi-threaded executor에 대해서 배우셨던 분들도 여기서 제가 또 다른 예시를 가져왔는데요. 그래서 전에 봤던 피보나치 액션, 액션 서버를 보시면 여기서 사용됐던 multi-threaded executor는 다음과 같이 rclpy dot spin 단에서 첫 번째 매개 변수로 노드를 주고 두 번째 매개 변수로 executor를 줬습니다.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 이번 예시처럼 executor를 실행시키고 executor 안에 add node라는 함수를 통해서 노드를 추가한 다음에 executor 자체를 스핀하는 이런 형식의 구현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예- 지금 예시에서는 이 exception 문을 사용해서 예외 처리를 해주고 있는데요. 모든 스핀들이 다 끝나고 result까지 잘 response 왔다. result까지 잘 이렇게 response 줬다 라고 하면 executor를 shutdown하고 이 액션 서버는 따로 destroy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액션 서버에 destroy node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 이 부분을 주의하셔, 주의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새로운 executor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부분과 액션 서버를 반드시 따로 destroy 해줘야 된다 라는 이런 시사점이 있습니다. 네, 이 내부 로직은 사실 turning sequence를 우리가 뭐 이 번, 일 번, 영 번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줬기 때문에 그 전체 enumerate를 통해서 몇 번째 컨트롤 신호인지와 그 실제 value를 가져와서 한번 프린트를 해주고 그러고 나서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라는 것을 피드백 메시지가 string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string으로서 채워주는 것이고요. 채워둔 피드백 메시지는 한번 루프가 돌 때마다 publish feedback을 통해서 클라이언트에게 보내주고 그리고 실제 내부에서 로직이 돌 때는 이제 이 direction을 예를 들어서 이 안에는 direction 디에이티가 다음과 같이 생겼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영과 일과 이와 삼을 줘도 이것을 각도로 바꿔줘야겠죠. 뭐 구십 도, 백팔십 도, 삼백육십 도 이런 식으로 바꿔주는 로직이 이 dictionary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dictionary 안에서 해당 value 값을 가져와서 그 각도만큼 로봇을 먼저 회전시키고 그 다음에 회전한 다음에는 벽과 부딪히지 않게 벽과 부딪히지 않는 선에서 직진시키는 그런 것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다음으로 여기 있는 turn robot을 살펴보죠. 특정 방향으로 로봇을 회전시킬 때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이때 일전에 우리가 살펴봤던 odome을 통해서 구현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odome을 통해서 구현하기 때문에 내부 메시지의 odometry를 가져오고요. 이 odometry가 사용하는 각도 체계가 quaternion이었죠. 그래서 quaternion에서 오일러 각으로 바꿔줘야 되는 그러한 예시가 있는데 이거는 일전에 우리가 코딩했던 걸 그대로 모듈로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로봇 컨트롤러라는 곳에 Euler from quaternion 이라는 함수가 있고 이 robot controller py 안에 있기 때문에 maze action server 단에서는 이런 식으로 py action 패키지 안에 있는 로봇 컨트롤러 안에 있는 Euler from quaternion을 가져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Turn robot 부분을 실제로 살펴보면 우리는 주어진 오일러 앵글로 로봇을 이동시켜야 돼요. 로봇이 예를 들어서 영 도 위치에 있다면 구십 도 위치라는 오일러 앵글이 왔을 때 영 도에서 구십 도로 로봇을 회전시켜야 됩니다. 이것을 어떻게 하느냐 라고 보면 현재 로봇의 위치와 우리가 이동시켜야 될 앵글 사이가 이제 offset이라고 제가 지정을 했어요. 현재 로봇의 위치와 offset 차이가 영이 되면 좋겠죠. 그런데 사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제가 영 도로 만들고 싶다라고 했을 때 영 도로 만들게 되면 로봇이 가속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벗어나도 바로 마이너스 삼 점 일사로 변해서 로봇이 멈, 돌다가 다시 또 일그러지고 돌다가 다시 또 일그러지고 해서 계속해서 제자리에서 돌기만 하는 그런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offset을 영 점 영팔칠보다 이제 크면 영 점 영팔칠보다 작으면 용인해 주겠다 라는 식으로 코딩이 되어 있습니다.
이 offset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로봇을 제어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로봇의 위치와 우리가 원하는 각도 사이에 이 차이에 영 점 칠만을 곱한 것을 로봇이 갖는 각속도로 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러한 제어 방식을 지금 제가 P-gain control이라고 써놨는데 결국은 피아이디 컨트롤이라는 이름의 제어 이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는 제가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여러분들께서도 좀 더 심화해서 더 배우고 싶으시다면 이 제어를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로봇을 공부함에 있어서 제어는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로직을 살펴보면 우리는 P-gain에 의해서 로봇에게 컨트롤 신호를 주고 로봇이 계속해서 움직이다가 offset인 영 점 영팔칠보다 작아지면 이 while loop를 벗어나서 로봇을 정지시키는 이러한 형태가 됩니다. 이렇게 하더라도 영 점 영팔칠로 주더라도 로봇이 기존에 돌고 있던 각속도가 있어서 이 각 가속도가 있어서 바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좀 어, 뭐라고 해야 되죠? 좀 더 살짝 오차가 생기곤 합니다. 그래서 실제 예제를 보면 완전히 똑바로 직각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살짝 비틀어져서 가게 돼요. 다음으로 이제 로봇을 충돌 직전까지 직전, 직진시키는 그것을 어떻게 구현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제일 처음에 배웠던 토픽 시간에 parking 예제와 동일하죠. 센서 메시지의 레이저 스캔을 가져와서 전방에 있는 로봇의 전방에 있는 장애물 사이의 거리를 계속해서 탐지한 다음에 전방에 있는 물체와의 거리가 특정 거리보다 작아지면 로봇을 정지시키는 그런 로직을 갖고 있었죠. 구현을 살펴보면 레이저 스캔을 가져오고 이 레이저, 스크, 레이저 스캔의 subscriber를 만들어줍니다. 지금 우리가 사용할 레이저 스캔 이름이, 토픽 이름이 diffbot의 스캔이라는 토픽 이름을 쓰고 있고요. 이때 subscriber 할 때마다 동작하는 callback은 laser sub 씨비라는 함수를 사용하고 있는데 laser sub cb 안을 살펴보면 이 첫 번째 매개 변수로 들어, subscriber에서 들어오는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서 봤던 것과 같이 이 데이터를 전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 안에 있는 ranges 안에 있는 삼백육십이 전방에 있는 물체와의 거리라고 했습니다. 전방에 있는 물체와의 거리인 forward distance를 지속적으로 갱신시키고 실질적으로 이제 parking 로봇을 하는 로직에는 이 forward distance, 전방에 있는 물체와의 거리가 일 미터보다 크게 되면 계속해서 로봇을 직진시키고 이것을 publish 해줍니다. 그렇지 않다면 로봇을 멈추게 해야겠죠. 이러한 로직이 들어있습니다. 다음으로 최종 로봇이 모든 제어 신호를 해결한 다음에, 처리한 다음에 마지막 과정, 이 초록색 박스를 어떻게 인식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초록색 박스, 결국 이미지를 인식하기 위해서 이전 시간에 봤던 image subscriber를 사용합니다. Image subscriber가 우리가 이전 시간에 image sub 닷 파이라는 파일을 만들었죠. 여기에서 사용됐던 클래스 이름이 image subscriber였어요. 그래서 Maze Action Server에서도 마찬가지로 image sub 파이썬 파일에서 image subscriber 클래스를 import했습니다. Image subscriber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clears throat> 전체 모든 이 sequence logic, sequence loop를 다 돌고 나서 모든 execution이 마친 상황에서 image scriber를 image subscriber를 생성합니다. 우리가 사실은 이 최종 지점까지 모든 goal을 실행시키기 전까지 image, image subscriber는 필요가 없어요. 이, 일 해서 모든 제어 신호를 해결한 다음 그 시점에서 image subscriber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코드에서도 이 시점에 image subscriber가 생성됐습니다. 그리고 해당 시점에서의 로봇이 보고 있는 그 화면을 캡처하는 것이죠. 캡처하기 위해서는 subscriber를 딱 한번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spin once를 통해서 image sub node를 단 한 번 사이클을 순환시켜주고요. 이때 image subscriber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image subscriber 안에는 다음과 같은 기능이 있었어요. 캡처한 프레임에서 정 가운데 픽셀만을 가져와서 center pixel이라는 이제 멤버 변수로 저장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어, 실제 액션 서버에서도 image sub node dot center pixel을 가져오게 되면 캡처한 이미지에서의 정 가운데 픽셀만을 가져올 수 있게 되는 거죠. 정 가운데 픽셀이 만약에 초록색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하고요. 초록색이라면 success인 거고 초록색이 아니라면 fail을 내뱉게 되는데 이때 액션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maze dot result 안에 있는 success를 채워주게 되는 것이죠. 최종적으로는 result를 return하게 됩니다. 이것이 Maze Action Server였습니다. 다음으로 Maze Action Maze 어 액션 클라이언트 서 액션 클라이언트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제가 오타가 있네요. Maze Action Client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사실 서버를 작성했다면 goal response goal request를 할 때 command line으로도 가능했죠. 자꾸 오타가 있네요. 죄송합니다. Goal request는 command line으로 가능했죠. 바로 ROS two action send goal을 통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피드백 옵션을 붙이게 되면 피드백까지도 지속적으로 화면에 출력해줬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사용하는 메시지, 우리가 사용하는 네, 액션 이름과 그 사용하는 액션 타입을 적어주고 그 액션 타입 안을 채워줘서 최종적으로 send goal을 하면은 피드백까지 받는 그런 command line으로서의 인터페이션, interaction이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간에는 그래도 클라이언트 노드를 직접 작성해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습니다. 이 클라이언트 노드가 하는 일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죠. 클라이언트 노드는 계속해서 사용자로부터 goal을 받습니다. 이것이 무슨 얘기냐 하면 우리가 방금 이 예제를 실행시킬 때 이와 일을 받았죠. 순차적으로 이런 goal을 받고 전체 goal이 다 채워졌으면 이제 goal을 send합니다. 그리고 나서 서버로부터 계속해서 피드백이 오는데 이 피드백이 string 타입이었죠. 이름은 피드백 메시지였고요. 그래서 string 타입의 피드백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출력하도록 하는 그러한 간단한 클라이언트입니다. 그래서 사실 간단하기 때문에 앞서서 우리가 봤던 피보나치 클라이언트보다도 훨씬 간단해요. 왜냐면 앞서서 우리가 봤던 피보나치 클라이언트는 cancel도 들어있었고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었죠. 그래서 이번 Maze 액션 클라이언트는 그 피보나치 로직에서 오히려 더 기능이 제거되고 가운데 있는 이 send goal, 이 로직만 살짝 변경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메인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메인부에서 방금 제가 아까 봤던 것 같은 사용자로부터 인풋을 받는 부분, 이 차이가 있는데요. 이것을 어떻게 처리했느냐를 설명드리면 먼저 노드를 생성하고요. 사용자로부터 계속해서 입력이 들어오는데 이것을 쌓아둘 리스트를 하나 선언해 둡니다. 그런 다음에 지속적으로 사용자로부터 인풋을 받게 되고요. 이때 제가 말씀드리면서 숫자를 입력하다가 종료하고 싶으시면 아무것도 입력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엔터를 누르라고 했죠. 그렇게 됐던 이유가 바로 except 부분에 바로 except 부분에서 이런 식으로 처리하도록 되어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 그냥 엔터를 눌렀다 라고 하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integer로 변환할 수 없기 때문에 except 부분으로 넘어가게 되겠죠. 그러면서 except에서 어, 여러분의 시퀀스는 무엇입니다 라는 것을 한번 출력해 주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모인 최종 user input들을 send goal을 통해서 서버에게 보내게 됩니다. Namespace와 prefix에 대한 추가 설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리 여태까지는 소스 코드에서 이제 토픽 이름, 서비스 이름, 액션 이름을 다룰 때 슬래시 diffbo 슬래시 scan, 슬래시 diffbo 슬래시 odom, 슬래시 diffbo 슬래시 cmdbel 이런 식으로 직접 이름을 다 적어 주었죠. 이렇게 한 게 로스 투 topic list를 통해서 확인했던 그 토픽 이름, 서비스 이름, 액션 이름을 그대로 넣어, 넣어줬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좋은 방법이 아닌데요. 나중에 이제 다른 사람에게 배포할 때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이 추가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다음과 같은 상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아마 여러분들께서 제일 잘 아실 것 같은 로봇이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스팟이라는 로봇이 있죠. 그래서 이걸 가져와 봤는데요. 우리가, 우리가 이 스팟을 로스로 구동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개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죠. 우리 지금 로스투이기 때문에 로스투라고 바꿔보죠. 그래서 이 로봇에 이제 여러 가지 주고받는 데이터들이 있는데 스캔, odom, command velocity, image sub, laser sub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스팟의 스캔, 스팟의 odom, 스팟의 command velocity 이런 식으로 개발을 진행하고 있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런데 기존에 우리가 스팟을 열심히 개발하고 있었는데 새로운 로봇이 추가됐다는 그런 요청이 왔어요. 이러한 로봇이 추가됐다는 요청이 왔는데 지금 비슷해 보이죠? 똑같은 사족보행 로봇인데 이 밑에 있는 로봇은 사실 Unitree Robotics라는 회사의 에이원이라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에이원을 에이원을 또 로스로 개발하기 위해서 작업을 하려고 해서 봤더니 위에는 우리가 이미 소스 코드에 Spot scan, Spot odom 이런 식으로 다 지정해 두었기 때문에 이것을 일일이 들어가서 에이원, 에이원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 하는 이런 불편함이 발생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볼 때 두 로봇이 비슷하게 사족보행 로봇이고 똑같이 카메라 센서가 달리고 어떤 라이다 센서가 달렸다고 가정했을 때 이 스캔과 odom과 image sub, laser sub는 그대로 사용하는데 앞에 있는 이 부분만 바꿔서 쓸 수는, 쓸 수는 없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죠. 이것이 바로 namespace, 앞에 이름이 붙는 것처럼 우리 이름을 할 때도 뭐 김수영 이렇게 되듯이 성이 붙듯이 이것을 namespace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namespace 옵션은 launch file에서 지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launch file에 다음과 같이 package, executable, name, output 이런 옵션들이 있었는데 이 중에 namespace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namespace 옵션을 주고 어떠한 이름을 지정해 줄 것인지 실제 그 이름을 적어주면 이렇게 간단하게 적용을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diffbot이라고 지정을 해주게 되면 이, 이 노드 있죠. 이걸로 실행되는 Maze Action Server 노드 안에 있는 모든 토픽, 서비스, 액션들은 전부 다 그 앞에 diffbot이라는 이름을 달고서 실행되게 됩니다. 이것이 앞에 무언가 붙는다 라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사실 이 namespace는 중첩돼서 사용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지금 같은 경우 이 사족보행 로봇을 quadruped 로봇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지금 quad quadruped의 스팟의 스캔이 될 수도 있고 이것을 지금 그래서 지금 말하고자 하는 것은 quadruped의 또 에이원의 스캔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 이것이 또 새로운 namespace가 붙을 수 있는 거죠. 로봇의 quadruped의 에이원 스캔 이런 식으로 이 namespace는 중첩돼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namespace는 꼭 하나만 지정해 준다 이런 개념은 없고요. 나중에 이제 군집주행 같은 거를 할 때 생각을 해보면 군집주행 방식 중에 전체 군집을 제어하는 게 있고 그 전체 군집이 백 대라고 하면 스무 대씩 스무 대씩 스무 대씩 이렇게 다섯 군집으로 나눠서 또 할 수가 있고 그 스무 군집 이제 안에는 또 스무 개의 각자 객체들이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트리 형식, 이런 계층 구조를 갖는 형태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namespace는 중첩돼서 사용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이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계속해서 앞에 뭔가 추가되죠. 우리 국어를 생각해보면 발이 맨발이 되고 주먹이 맨주먹이 될 때 의미에 약간 변경이 생기죠. 뭔가 날 것 그대로의 뭔가 천으로 쌓이지 않은 그런 뜻이 되는데 이렇게 앞에 붙는 것을 우리는 국어에서 접두사라고 부릅니다. 이것이 영어로는 prefix라고 불리는데요. 지금 계속해서 namespace가 앞에 붙고 이 중첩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prefix라고 불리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namespace를 어떻게 다룰 수 있는지 실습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소스 코드는 모두 가져왔는데요. 지금 우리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대로 로스 투 topic list에서 조회됐던 이름을 그대로 적어줬어요. 슬래시 diffbot의 슬래시 스캔, 슬래시 diffbot의 슬래시 odom 이런 식으로 계속 적어줬는데 이것을 이제 앞에 있는 슬래시와 diffbot이라는 부분은 모두 제거를 해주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냥 스캔이 되고 그냥 odom이 되고 그냥 command velocity가 되, 되는 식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namespace 옵션은 launch file에서 줄 수 있다고 했죠. launch file이 없다면 launch file을 만들어주고 그 launch file에서 namespace 옵션을 주는데 diffbot이라고 주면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여기 있는 모든 scan, odom, command velocity는 다 앞에 diffbot이 붙어서 실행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것은 namespace는 관련이 없는데 이제 namespace가 추가되면 파이썬에서 setup 닷 py 파이썬 파일 안에 다음과 같은 라인을 추가해줘야 돼요. 바로 무엇이냐면 import를 하는데 glob이라는 패키지를 import 해주셔야 되고요. 강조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data files 안에도 다음과 같이 launch 파일, launch라는 폴더를 추가할 것이다 라는 식으로 이 라인을 하나 어, 덧붙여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준비를 해놨는데요. launch file이 없어서 launch file을 만들었고 이 안에 namespace 옵션도 줬죠. 그 다음에 setup 닷 파이썬 파일 안에는 glob을 추가하고 다음과 같은 라인을 한 줄 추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여기 launch라고 우리가 명시적으로 주었기 때문에 launch 파일 이름은 반드시 launch라는 이름을 갖고 있어야 돼요. 뭐 대문자 L launch 이런 식으로 되면 제대로 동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수정을 하고 실제로 앞에 diffbot이 모두 잘 붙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현재 상황을 보겠습니다. 제가 시뮬레이션만 켜놨고 ROS two topic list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기존에 슬래시 odom, 슬래시 스캔, 슬래시 command velocity 이런 식으로 나왔었죠. 그런데 이제 launch 파일로 실행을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pyaction 패키지에 maze action 그리고 server launch.python 이런 식으로 실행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액션이 새로 하나 추가됐는데 ROS two action, 어 죄송합니다. ROS two action list를 검색해 보면 다음과 같이 maze action이 생겼는데 앞에 diffbot이라는 것이 자동으로 붙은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더불어서 이제 클라이언트를 실행해도 동일하게 움직일 거예요. 한번 클라이언트도 실행해 볼까요? ROS two run 음, pyaction 패키지에 maze action 클라이언트를 실행해서 뭐 이, 일, 영, 이, 일, 이 이렇게 실행 옵션을 주면 실제로 잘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렇다는 것은 제대로 이 안에서 실제 우리는 스캔이라고만 했지만 diffbot의 스캔을 이라고 실제로 우리가 command velocity라고만 입력했지만 diffbot의 command velocity로 똑똑하게 매핑해서 명령 신호를 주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namespace와 prefix는 실제 개발할 때 직접 하시면 어, 처음 기능 개발할 때는 오히려 없는 것이 편할 수도 있습니다. 대신에 기능 개발을 모두 완료하고 이 소스 코드가 다른 사람에게 배포된다. 혹은 방금 우리가 말했던 것처럼 새로운 로봇이 추가될 여지가 있어서 미래의 우리 자신을 위해서 이렇게 추가하는 것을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namespace와 prefix에 대한 내용을 추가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 이제 Maze World의 클라이언트 부분이었습니다. 더불어서 여기까지 이론 파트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지금 여태까지 여러 가지 코드들을 계속 많이 봤고 이 코드들도 제가 또 다른 예제들도 추가하고 발전시키면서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자 합니다. 더불어서 제가 강의를 이렇게 찍으면 또 강의 수강하시는 분들께서 피드백을 계속 주세요. 여기에 뭐 오타가 있거나 이런 기능을 추가해보고 싶다 라거나 여기 이런 문제점이 있다 라는 것을 계속해서 알려주시는데 그에 따라서 제가 이 이론 파트 강의 노트도 변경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제가 밑에 이런 식으로 어, 뭐 업데이트 뭐 이천이십일 년 뭐 오월 뭐 이십구 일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업데이트 내용도 지속적으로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도 마찬가지로 commit을 해놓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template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고 피드백도 적극적으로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모든 코드들은 다음과 같은 GitHub에 들어있으니까 언제든지 참고하시고 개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론 파트의 마지막이었고요. 그럼 다음 시간부터는 실제 로봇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